안녕하세요. 전 세계의 정치판을 흔들고 있는 그 어, 대자본력인 deep state. 어, 이 대자본가들의 전략은 과연 무엇일까? 전략적으로 이들은 혼돈 속의 질서라는 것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Order of Chaos라고 그러는데 책으로도 많이 나왔었죠. 이 제목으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흑백을 항상 사용하는 그런 논리를 갖고 있어요. 이들의 그 전략이 그렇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미국은 지금 막 혼돈 속에서 쌓여 있지만 중국은 굉장히 그 질서적인 그런 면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중심으로 한 세계화를 지금 추진 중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남북 문제에 있어서는 어떨까? 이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는데요. 일단 전 세계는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혼돈이 왔잖아요. 그러면서 새 질서, 그 new norm이라고 그래가지고 새 질서를 언택트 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건 다 아시잖아요. 근데 남북 문제에 관해서 보면은 말이죠. 그 북한을 몇 차례 방문한 사람이 이 클린턴이었잖아요. 빌 클린턴. 빌 클린턴. 근데 이 사람이 미국 민주당 쪽 사람이고요. 조지 소로스도 어, 미국 민주당 쪽을 지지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어, 북한을 투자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나 봐요. 그런데 북한을 사실은 이렇게 보면은 류경 호텔이라는 것도 그 어, 어떤 그 피라미드 구조를 하고 있고요. 또 과학원에도 이렇게 전시안이 상징되어 있잖아요. 이걸 보고 그 페이스북에서 제가 자료를 많이 가져오는데 그 어떤 분은 어, 북한도 일루미나티와 연관돼 있다. 뭐 특히 김정은이 자꾸 손을 가슴에 이렇게 어, 올리고 그러는 것도 어, 과거에 그 막스가 그랬던 건 뭐 어, 누가 그랬죠? 어, 레닌이 그랬던 거 뭐 이런 것들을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페이스북에서 누군가가. 근데 저도 이렇게 보니까 그런 상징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음, 결국은 전 세계를 지금 그 주도하고 있는 그 인류 세력, 어, 이, 이 한국을 막 혼돈 속에 몰아세우고 있는 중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한국은 음, 삼만 달러 정도 소득이라고 그러는데 실제로는 빈부차가 크기 때문에 한국은 대기업 중심이라 한 뭐 만, 만 오천 달러? 그렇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극상층이 너무 많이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어쨌든 이 특권과 부패 사회가 되고 있고, 그리고 어, 국가 재정을 많이 쓰는 것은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렇다고 쳐도 그 법치가 완전히 이, 어, 사라지는 그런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됐죠. 그래서 추미애가 지금 소금 빛, 소금과 빛과 같은 검사들을 내쳐버리고 자신들이 입맛에 맞는, 그리고 또다시 그 대통령 탄핵을 당하지 않으려는 그런, 그런 여러 가지 이 정, 장치를 했죠. 그래서 지금 페이스북에 보니까 지지자들이 완전 멘붕 상태예요. 이렇게 내로남불의 사회도덕이 사라진 이런 정치판을 과연 어떻게 지지를 하겠냐. 그래갖고 지, 진보층에서 많이 그 지지를 안 합니다. 이 문재인 정권을. 그런 상태예요. 지금 보니까. 그러, 그래서 조국 흑서, 흑서라고 조국을 비평하는 그런 책이 나왔을 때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됐고요. 조국 백서, 조국을 칭찬하는 그런 책이 나왔는데 그건 팔, 팔 위로 추락했다 그럽니다. 이것은 지지층이 이미 그렇게 몰려갔고, 또 게다가 이제 한국의 우파 쪽에서 지금 열심히 이 조국을 비판하고 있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 추미애의, <laughs> 추미애 사건을 보면은요, 이 사람이 진짜 법무장관 맞아? 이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조국과 같아요. 뭐냐면 자기 아들이 이제 군대에서 미복귀를 했단 말이죠. 그래 이틀이 지났어요. 그런데 추미애 아들한테 어, 사병이, 당직 사병이 전화를 해가지고 어, 너 지금 복귀해야 된다. 알고 있니? 그랬더니 알고 있다. 그랬답니다. 어딨니? 그랬더니 집입니다. 그랬다 그럽니다. 그러면 택시 타고 부대로 빨리 와라. 이랬다요. 이랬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집에 있었던 그 군대를 복귀하지 않고 집에 있었던 아들 문제가 나타났잖아요. 이 우파 채널에서 얘기하는 걸 제가 보니까요. 그런데 이때에 중요한 것은 이 미복귀라고 하지 말고 휴가자로 해서 보고를 올리라고 상직자가 그랬답니다. 대위가. 그래서 그렇게 처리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그 조국 사태랑 똑같은 사태가 벌어진 거죠. 특권과 부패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는 지금 현재 그래도 사회 정의를, 정의를 외쳤던, 어, 노무현, 문재인 정권인데 실질적으로는 완전 내로남불 정권이고 그 자기 사람 또 부패, 특권 이런 정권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추미애 장관이 한 그 여러 가지 그 혼란 속에서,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가 막 일어났을 때 이걸 발표를 한 겁니다. 보면은 정진웅이 그 한동훈, 그 굉장히 이 올곧은 이 한동훈 검사장과 싸움을 잘했다 싶어가지고 정진웅을 승진시켰다 그럽니다. 그리고 물론 삼성합병 의혹 문제, 금융 문제, 또 울산시장 선거 개입 문제, 정치 문제, 유재수 문제, 뭐 이런 것들을 수사한 검사들이 지방으로 좌천됐어요. 그리고 법무부에서는 무려 검사 육백삼십 명에 대한 인사를 단행했다고 합니다. 음, 대단하죠. 음, 그런데 이 좌천 인사로 특히 이 눈여겨볼 것은 삼성 수사를 맡았던 사람, 또 청와대, 청와대 선거 개입을 수사했던 사람이 지방행위로 좌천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 유재수 또 조국 법무, 전 법무장관을 그 수사한 사람도 그 일종의 좌천으로 전보됐다고 그래요. 근데 정진웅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디디하게 생겼죠. 사람이 똑부러지지 못하고 어떻게 <laughs> 아, 좀 착하게 보이지만 아무튼 생긴 것도 이상하게 생겼네요. 어, 그런데 어, 지금 미통당에서는 대변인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라임 사태, 유재수, 경제부시장 감찰 무마 의혹 사건 이렇게 수사들을 다 뭉갠 검사들이 승승장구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조국, 뭐 박원순 이런 사람을 아주 지나치게 그, 어, 칭찬했던 진혜원도 그 표창성 전보를 했다고 그럽니다. 서울로 옮겼기 때문에 그래요. 참. 아, 놀랍죠? 이런 걸 보면은 말이죠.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검찰에서는 일곱 명이나 사표를 냈다고 그래요.
특히 이 금융 사기, 조세 사기 뭐 이런 것들을 담당하던 사람이었고 어, 증권 범죄를 맡아오던 사람이 김영기 부장검사가 있었는데 좌천이 됐다 그래요. 상당히 이것은 큰 문제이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좌천됐을 때 한 말이 그 사람은 떠나지만 시스템은 남는다. 법과 제도를 바꿀 때는 사심이 없어야 되고 두려움과 그 겸손함이 필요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검찰, 검찰이란 존재는 어, 그 나라의 범죄로부터 국가와 사회를 보호해야 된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 사람 참 똑바로지게 말을 잘했네요. 그런데 지금 한국 사회가 왜 카오스 사회로 간다고 생각을 하냐면요. 지금 가장 큰 문제가 검찰이, 추미애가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요. 검찰의 증권범죄수사단을 폐지시켰다 그래요. 그리고 검찰 내에 반부패 관련 부서를 폐지했다는 겁니다. 그 말은 곧 친문 정권, 문재인 정권이 엄청나게 부패했다는 얘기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을 국무회의에서 심의해서 의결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행정부에서 다 했는데 이것이 과연 그 헌법적인 그 헌법 위헌적인 소지가 있지 않나. 왜냐하면 이렇게 중대한 사항은 어, 미국에서조차 의회를 거치게 돼 있습니다. 적어도 의회에 보고하고 그것을 통과시키는 그런 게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절차가 완전히 무시됐어요. 그런데 현 정권은 무엇을 했느냐. 제가 가장 문제 삼는 건 문화적인 면에서 박근혜가 어떻게 영국 여왕을 만나고 뭐 사진 찍고 왔었잖아요. 그 다음에 한 게 그 영국에게 중도 땅을 거의 백 년간을 내준 사태가 있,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왜 그랬냐면 영일 동맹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아직도. 그런데 중도 문화와 똑같은 비슷한 문화가 요시나가리라는 그 일본의 유적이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일본을 위해서 영국이 이렇게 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근데 한국 정부는 그냥 헬렐레 하고 다 내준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어, 경제사범이잖아요. 지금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빈 문제가 시세 조작을 해가지고 차익만 이천억 원대가 지금 문제시 됐는데 이것을 과연 어떤 누가 이것을 조사하겠습니까? 검찰이 조사한다고요? 행정부가 그것을 조사한다고요? 그리고 어, 중요한 것은 그 쓰레기장에 여권 복사본이 무더기로 발견됐는데 무려 만 팔천 명의 개인정보가 담겨 있는데 이 속에는 사진, 이름, 주민등록 등본까지 있는 여권 복사본이라 그럽니다. 근데 여기서는 메모가 발견됐는데 대학 졸업증명서는 물론 토익, 토플 성적까지 위조해 준다고 쓰레기장에 버려진 외장 하드 디스크가 있는데 이것은 분명히 그 중국이나 뭐 조선족의 그런, 어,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걸 누가 조사할 것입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마약사범인데 외국인 노동자를 상당히 많이 들여왔어요. 때문에 예, 외국인 노동자 비중이 상당히 높아졌죠. 근데 이들을 위해서 외국인 전용 클럽도 있고 막 그러는데 이것이 마약 유통의 온상이 되고 있다고 그럽니다. 육, 칠 년 전부터 평택, 안산, 안성을 중심으로 이렇게 마약 범죄가 증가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태국, 중국 이 사람들이 가장 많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다양한 외국인을 들여다가 노동자라고 하는데 아, 제 생각에는 한 가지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것은 그, 어, 병역 면제자들이 올해만 해도 만 오천 명이 있다고 그럽니다. 이들이 사회 복무요원으로 판정을 받고 입대를 기다렸는데 근무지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대요. 그러면 군복무를 안 하고 이렇게 외국인 노동자 대신에 일을 시키는 게 있잖아요. 한국에는 그런 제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국의 군인이라든지 병역 면제를 받았지만 사회복무 요원으로 판정된 사람을 이용하든지 또는 노인이라고 하지만 아직 그, 어, 오륙십 대에는 굉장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이 있잖아요. 그런데 실업자가 많아진 상태에서 한국은 남자 그 중년층의 자살률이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이미. 근데 왜 이분들을 그, 어, 외국인 노동자 대신에 사용하지 않는지 모르겠다는 것이죠.